안녕하세요. 류바이블의 류경호 목사입니다. 지지난주 제가 휴가 이후에 섬기던 청년부에서 이제 그 여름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OT를 진행을 했는데 그 한 주마다 기다리시는 분이 있으셨을 텐데 제가 레위기를 한 주 이렇게 늦게 준비된 것에 대해서 사과를 드리고요. 다음에는 미리 제가 공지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몇몇 분들이 저희 그 수련회 OT 영상을 보시고는 제가 혼자서 뭐라 계속 이제 뭐라고 뭐라고 <laughs> 한다고 궁금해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또 어떤 분들은 왜 그렇게 카메라를 보지 않느냐 이렇게 하면서 조언도 주셨는데, 제가 다음번에 좀 더 주의하고 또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수련회 OT 영상을 제가 실시간으로 처음 진행해 봤는데요. 좀 개인적으로 재밌었습니다. 그래서 오는 주에는 그 류바이블 그룹 스터디가 우리 생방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전체 흐름을 정리하고 또 개인이 본인이 지금 그 연대기 성경 공부를 잘 하고 있는지 또 점검도 해보고 또 다시금 신기일전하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같이 참여하셔서 장제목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그림들을 전체적으로 흐름을 좀 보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시간은 21일 금요일 밤 10시하고 22일 토요일 밤 8시 제가 둘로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기 좋은 시간에 함께 오셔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1시간 이내로 이루어지니까 오셔서 뭐 채팅창에 질문도 해주시고 또 댓글도 남겨주시고 이후에 댓글도 남겨주시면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민수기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 광야의 이야기는 사실 출애굽기보다는 민수기가 주 내용을 이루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준비되셨나요? 광야로 함께 가시죠. 자, 오늘부터 살펴볼 민수기는 모세 오경 5권의 책 중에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중에 네 번째 책이고요. 오늘 제가 이 전체 컨셉을 보시면 아는 것처럼 축구 경기, 시내산배 축구 경기 대회로 잡았습니다. 이유는 민수기 10장까지는 아직 장소가 이제 시내산인데 이제는 떠날 준비를 마쳤다는 거죠. 그래서 이 그 기쁨으로 이 축제에 시내산배 축구대회가 열리게 된다라고 하는 컨셉이고요. 먼저 장제목하고 그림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살펴보고 1장부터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여러분들 여기 그림을 보시면 이제 1장의 위치에 603대 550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laughs> 사실 여러분 이 게임, 그러니까 이 점수가 말이 안 되죠, 사실은. 네. 근데 이건 첫 번째 이스라엘의 그 인구조사 인구수입니다. 그래서 60은 사모한다, 50을 이렇게 외우게 하시기 위해서 외우실 수 있도록. 그래서 60만 3,550명 제1차 인구조사 숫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1장의 제목은 그렇죠, 제1차 인구조사 되겠습니다.
두 번째 그림 보시면 감독이 선수들에게 경기에서 어떤 방법으로 경기를 풀어갈지 이제 지시하고 있지 않습니까? 2장의 내용은 200만이 넘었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지내며 행진하기 위해서 행진 방법을 짜게 됩니다. 2장 이스라엘의 행진 방법. 세 번째 그림은 벤치에 4명의 선수가 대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4장의 내용은 아론의 네 아들이 등장한다는 겁니다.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이거 외워주면 thank you. 자, 그 다음에 3장의 제목은 그래서 아론의 네 아들. 여러분 4장은 네 번째 그림 보시면 여기 뭐 있겠어요? 중계석. 네, 그렇죠. 가운데 여기 아나운서, 양쪽에 해설가 이렇게 계시고, 4장에서는 레위 지파가 이제 업무를 분담하게 되는데 레위의 그 자손 고핫, 므라리, 게르손, 게르손, 므라리 이렇게 세 명이 등장하게 됩니다. 4장은 레위 지파 업무 분담. 다섯 번째 그림은 여러분 경기 중에 그 심판이 퇴장 레드카드를 들어보이고 있습니다. 5장에서는 이제 문둥병자를 진 밖으로 내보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5장 문둥병자는 진 밖으로. 여섯 번째 그림은 이제 선수가 교체하기 위해서 교체 판을 들고 있습니다. 이때의 팔 모양을 보시면 이제 축도하는 것 같다. 네, 그래서 6장은 제사장의 축도가 나오고요. 6장 제사장의 축도 되겠습니다. 7장을 보시면 여러분 이런 경기 가면 이렇게 광고판 있잖아요. 이제 거기에 성막기름 주식회사에서 <laughs> 네, 참 제가 생각해도 그 광고를 하고 있는데, 네, 그래서 7장의 내용은요, 여러분 성막 도유식이에요. 그러니까 성막에다가 이제 기름을 바르고 이제 거룩하게 한다고 해서 성막 도유식인데, 7장의 제목 그래서 성막 도유식. 자, 8장 그림 두 선수 25번, 50번 이제 여러분 백 넘버인데 등에 있는 넘버인데 이제 앞에다가 보일 수 있도록 이렇게 그래서 해넣었습니다. 이 내용은 그 레위인 봉사의 정년 나이가 있어요. 25세에서 50세까지. 네, 그래서 25번, 50번, 8장 레위인 봉사 정년 되겠습니다. 마지막 9장 아홉 번째 그림은 말 그대로 이제 이 그 전체 시내산배 축구 대회 이제 네, 현수막이고요. 일시가 적혀있죠. 중요합니다. 출애굽기 2년, 출애굽 2년 1월 14일 해질 때 장소는 시내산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회였잖아요. 2회. 그래서 9장 두 번째 유월절을 언제 첫 번째 유월절 어디였었어요? 애굽에서 나올 때 그때 첫 번째 유월절. 자, 그리고 마지막 10장 그림을 보시면 심판이 경기를 끝나는 휘슬을 불고 있는데 휘슬이 나팔 모양입니다. 이건 좀 의도적이죠. 네, 이해하시고 그냥 외우세요. 10장 드디어 이제 가나안으로 출발하고 알리는 제사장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게 됩니다. 10장 제목은 가나안을 향한 출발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그림과 여러분 장 제목 외우는 거 잊지 마시고 전체 끝나고 난 다음에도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지도를 좀 보면서 여정을 잠시 잠깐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출애굽해서 시내산에 도착하는 데까지 대략 한 2개월 이상이 걸렸고요. 시내산에 도착해서 율법을 받고 언약을 맺고 성전을 만들고 성전 봉헌식 가고 해서 한 1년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민수기 1장 1절에서 아까 2년, 네, 그래서 숫자 그 때를 가르쳐주는 말씀이 나오게 된 겁니다. 자, 그렇다면 1장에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그림이고요. 1장은 뭐였죠? 네, 605 사모한다 505. 그래서 이제 인구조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 축구 이제 경기 점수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이스라엘의 인구조사가 숫자는 605 사모한다 505 이렇게 외우라고 하죠. 60만 3,550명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제1차 인구조사 숫자라고 말씀드렸고 민수기 1장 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 그러니까 2년 2월 1일에 이제 회막에서 이제 말씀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그 남자의 수를 이제 계시하시라고 하셨는데 여러분 인구수를 조사해요. 그래서 민수기예요. 백성의 수를 센다. 그래서 영어로는 numbers가 되겠습니다. 46절 말씀에 이 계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 외우라고 제가 지금 계속해서 강조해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계수된 인구가 60만 3,550명이 됐죠. 인구조사를 통해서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외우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이스라엘이 한 나라의 백성을 이룰 만큼 번성하게 됐어요. 근데 처음부터 그랬어요? 그렇지 않았어요. 단지 더군다나 여러분 요 숫자는 20세 이상 남자, 그러니까 싸울 수 있는 장정만을 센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아이들과 여자들, 뭐 나머지 사람들까지 다 이렇게 해서 모으면 200만이 넘는 인구란 말이에요. 그래서 1장의 내용을 보면 여러분 그 내용을 살펴보면 지파 이름과 그곳의 지도자들의 이름이 자세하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각각 지파들의 숫자까지도 기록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여러분 연대기 체크. 이처럼 정확한 숫자와 명단을 기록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뭐하러? 어떻게 인구가 늘어났으며 군병을 이루어 싸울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을 갖추게 되었는지를 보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애굽으로 들어간 야곱의 가족들이 70명이었는데 그거를 200만 명이 넘는 한 국가의 국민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셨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시키셨다는 거죠. 하나님은 말씀의 언약을 지키셔서 그들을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시내산 율법을 주심으로 언약을 맺으시고 하나님이 그들을 다스린 주권을 세우시고 드디어 이제 이스라엘은 제사장 나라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가나안 땅으로 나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의 동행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요, 구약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셨죠. 우리는 계속 그것을 지금 확인하고 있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자녀 삼으셨어요. 하나님의 백성을 우리 백성 자녀 삼아 주셨어요. 이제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주권자로 서셨죠. 그렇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셨듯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 그 소망 안에 우리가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을 우리에게도 말씀하시고 금성을 따라 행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오늘도 우리가 순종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는 어딜까요? 광야입니다. 여러분, 이후에 26장에 가면은 이제 두 번째 인구조사가 이루어지고요. 지금 보는 책이 무슨 책? 네, 민수기, Numbers, 숫자 세는 책. 그래서 여러분 민수기를 크게 나눌 때요, 기준을요, 1장과 26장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1장에서 1차 인구조사라고 2차에서 26장에서 2차 인구조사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1차 인구조사 때 그때의 숫자는요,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애굽에서 번성한 사람들의 숫자예요. 그래서 그들을 센 거죠. 그런데 이들은요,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하고 결국은 광야에서 생을 마감합니다. 그러니까 애굽 세대가요. 그래서 이 숫자는 이후의 말씀들을 통해 우리가 살펴보면 그들이 왜 가나안에서 가지 못했는지를 보여주기 위한 하나의 어떤 그런 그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민수기의 말씀은요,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구원하심을 보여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책이에요. 또한 그들의 불평과 불만, 그러한 그들의 죄로 인하여서 그들의 믿음 없음이 가져오는 삶의 저주와 결과가 무엇인지 우리가 보여주고 반면교사를 삼도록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26장에서 2차 인구조사가 이루어지는데요. 이때 인구조사는요, 1세대, 애굽 세대가 가고 새로운 세대들이 일어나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새로운 세대를 일으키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숫자가 의미하는 바는 가나안으로 들어갈 것인데 어떻게 그것들을 이룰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는 숫자예요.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의 길로 인도하시고 그들을 죄에 대한 징벌에서 통해서 돌이키게 하시고 회복시켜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여주는 또 그런 숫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민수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과 또 구원의 확신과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소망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순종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배우게 될 것입니다. 자, 이어서 이제 두 번째 2장, 여러분 장제목은 이스라엘 행진 방법이었죠. 이제 그림은 이제 감독이 선수들에게 어떤 포지션으로 나아갈지를 지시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2장의 내용은 바로 200만이 넘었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지, 어떻게 인도해 가셨는지, 그래서 그들을 진영으로 어떻게 만지시고 또 어떻게 하셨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보시면 무엇이 생각나시나요? 네, 이거 앞으로 갈 수 있나? 네, 200만이 넘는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광야를 함께 여행해야 되는데 너무 무질서하면 앞으로 한 걸음도 나갈 수 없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렇죠. 질서 정연해야 되는 거죠. 그러려면 전략적인 기준이 필요해요. 그래서 2장에서는 이 진영을 배치하고 행군 순서를 결정하게 됩니다. 어떤 곳에 도착해서 야영을 하게 되었을 때는 이렇게 이제 진영을 이루게 되는데요. 요걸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 이렇게 됩니다. 지파별로 여러분 이렇게 있다는 걸 한눈에 알 수 있죠. 먼저 야곱의 자녀들이 지파의 기준이 되어 먼저 외곽에 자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또한 하나님의 공동체가 혈연 공동체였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죠. 그래서 그들은 가정에서의 신앙교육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어딜 갈 때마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한 증거들을 남겨요. 그래서 가르치도록 했다는 것이죠. 이건 굉장히 중요한 신앙교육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처럼 그 신앙에 대한 교육을 강조하고 또 그것들을 자기 정체성으로 삼았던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한 몸 된 그 지체되게 하셨습니다. 구원은요, 개인의 구원인 동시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어 교회가 되어 공동체적 구원을 이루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이루어 함께 모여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 모여야 되냐고요? 왜 마지막 때로 갈수록 더 모여야 하냐고요? 시대가 어지럽고 상황이 어렵지만 그럴수록 더욱 주님의 사람들로 구원의 확신함으로 마지막 때를 소망으로 기다리기 위해서 우리는 함께 모여야 합니다. 그 다음으로 여러분 어떻게 진을 치냐면 레위 지파가 이렇게 그 다음 안쪽으로 이렇게 위치하게 되는데, 이들은 사람들이 거룩한 성막으로 함부로 접근하지 하다가 죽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막았고요. 또한 제사장을 도와서 성막을 관리하고 운반하는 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중앙에 센터에 성막이 위치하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세상을 질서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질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은요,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 질서를 지켜나가요. 그럴 때 우리가 다 같이 행복하게 더불어 잘 살 수 있고요. 이 하나님이 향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여러분 우리 단지 개인만의 되는 이 어떤 그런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어우러지기 위해서 섬김의 법을 지켜나갈 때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이제 그 지파의 진영 배치고요. 이들이 이제 행군을 시작할 때는 요런 순서로 이렇게 진행하게 됩니다. 역시 이것도 이제 지파별로 이동을 하는데 가운데 뭐가 있어요? 네, 딱하니 보이는 거 성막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의 중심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막막한 광야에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이제 불기둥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따라가는 거, 이것이 우리 성도의 삶이고 이것이 교회의 기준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계속해서 3장.
세 번째 그림은 이제 아론의 네 아들인데요. 네, 세 번째 그림에서 보시면 이제 네 명의 벤치에 선수들이 있고 네 아들이 등장한다는 얘기고요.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요것도 외워주셔야 돼요. 아까 게르손, 고핫, 므라리처럼 외워주셔야 돼요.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 나중에 나답, 아비후는 죽습니다. 그리고 엘르아살하고 이다말이 남는데 민수기 3장 6절 말씀 보면 레위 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3장 17절 말씀에 레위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 여러분 족보를 좀 한번 좀 여기 보셔야 되는데요. 민수기 26장에 가면 레위 제사장의 족보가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여러분들 가끔 이해하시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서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레위에게서 게르손, 고핫, 므라리가 아까 나왔다고, 후손으로 나왔다고 지금 나오잖아요. 자, 그리고 그 중에 고핫에게서 누가 나오냐면 아론과 모세가 나와요. 여기 정확하게 보자면 이제 아므람, 그 다음에 아론, 모세 태어나고요. 그리고 바로 그 아론에게서 누가 태어나냐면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이 태어나요. 나답, 아비후 나중에 죽고 엘르아살, 이다말. 이 사람들이 대제사장이 되는 거죠. 아론 이렇게. 그래서 제사장 이 지파가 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지파, 그러니까 제사장 여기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게르손, 고핫, 므라리 나머지가 이제 레위 지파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레위 지파와 제사장을 구별해 주셨어요. 왜 그렇습니까? 각자 감당해야 할 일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죠. 정리하신 겁니다. 질서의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실 수 있도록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신 것이죠. 교회는, 하나님의 공동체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질서를 잡아가야만 합니다. 질서 있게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바로 요 레위 지파입니다. 레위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라고 했었을 때 창세기 4장 네 번째 그림을 보시면 기억나세요? 세계올림픽? 네, 세계올림픽. 이번 주에 제가 정리 한번 할 겁니다. 그때 꼭 오셔서 같이 정리해요. 이때 여러분 세계올림픽, 아이고, 이때 이 세계올림픽, 요게 제가 요때 요게 세계올림픽이었잖아요. 네 번째 그림이 34장 디나의 강간 사건으로 인해서 레위가 여동생 디나의 이제 복수를 하게 되죠. 요때 이 레위에 대한 평가가 잔해하는 기계라고 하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야곱에 의해서. 그리고 난 다음에 또 한 번 레위가 어디서 등장을 하냐면 레위 지파가 이제 등장을 하겠죠. 이때는 레위고, 출애굽기 32장에서 이제 금송아지 사건이 나타나게 되는데 이때 이로 인해서 두 돌판 깨고 모세 중보하고 레위 지파가 하나님 편에서 징벌을 그러면서 레위 지파가 하나님 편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벌하게 됩니다. 어디에 서서? 하나님 편에 서서. 그리고 드디어 이제 민수기에 넘어와서 3장에서 하나님께서 여러 지파들 중에 초태생, 처음 난 건 내 건데 레위 지파를 처음 난 것으로 삼겠다. 그래서 구별해 줘라. 구별하셔요. 그리고 레위 지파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준비시킨다는 거죠. 자, 그렇게 그들이 준비되어서 레위 지파는 다른 지파와 함께 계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막 및 모든 기구들을 관리, 운반, 봉사, 진을 치며 네 개의 사역들을 이제 관리하도록 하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진짜 실제적인 제사를 하는 건 누구? 네, 아까 했던 제사장들이 하는 거고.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원래 누구였다고요? 디나이 사건이 있었을 때는 사람들을 잔인하게 죽였던 그런 기계와도 같았던 사람이에요, 레위가. 그런데 그런 레위가요, 이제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충실된 종이 되었고요. 이스라엘 지파 중에 구별되어서 초태성으로 레위 지파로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되었어요. 우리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예배자로 선다는 것은 내 본성까지도 죄인이었던 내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아 구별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더 나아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변화되어가며 이제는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자원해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삶을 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이 과정이 하나님의 역사이고요. 성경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이 과정이 하나님과 나와의 삶의 여정이 되는 것입니다. 자, 4장. 여러분 전체 그림을 한번 쭉 보시고요. 4장은 여기 레위지파 업무 분담이 되겠습니다. 축구 경기를 중계하고 있는 중계석입니다. 중앙에 아나운서 그리고 양옆에 해설자 있다고 말씀드렸고, 4장에서는 레위지파가 제사를 돕는 업무를 분담하게 되지요. 이름 순서를 여러분 차례대로 외우셔야 돼요. 게르손, 고핫, 므라리. 이렇게 게르손, 고핫, 므라리. 근데요, 이게 이제 여러분 그 순서, 나중에 이 사역의 순서대로는 이렇게 나옵니다. 고핫, 게르손, 므라리. 고핫에게서 모세와 아론이 태어나잖아요. 그런 중요도를 조금 더 이들에게 부여하는 것 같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제 제사장인데요. 제사장을 구별해서 하나님이 제사를 감당하게 하셨잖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라고 말씀하셨죠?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야 라고 하셨단 말이에요. 우리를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살아가는 그 삶의 그 일들이 단지 어떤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그런 수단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예배자로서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레위 지파가 주님의 일을 할 때 각자의 맡은 일을 사명으로 감당했던 것처럼, 그 작은 일에도 하나하나 감당했던 것처럼, 제사장이 하나하나 신경 쓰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구별되게 살려고 했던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하나하나 충성되게 그 일들을 감당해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삶의 자세이고 우리가 드릴 예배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이어서 5장 보시면 이제 5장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퇴장을 외치고 있는 감독, 퇴장, 나가 나가. 그래서 5장의 내용은 문둥병자는 진 밖으로 내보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주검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왜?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시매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부정한 자들이 세 분류가 나옵니다. 자, 그게 첫 번째가 나병 환자, 유출증, 그 다음에 시체 가까이 했던 이를 나오는데, 첫 번째가 이제 나병 환자인데 한센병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그냥 피부병이라고 이해하셔도 됩니다. 피부병에 대한 이 말씀이 성경에 굉장히 자주 나와요. 신약에서도 계속 등장하고 예수님이 고치시잖아요. 여러분, 인간이 죄를 짓고 난 다음에 한 일이 뭐죠? 네, 옷을 헤입었어요. 그러니까 부끄러움을 가리려고, 수치심을 가리려고. 그러니까 이것과, 그러니까 이 피부, 겉으로 드러나는 이 몸과 이 죄가 연결되어 있죠. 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이 피부병을 죄와 연결되고 있다고 보아서 부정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유출증인데요. 유출병은 이 출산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죄를 짓고 출산의 고통을 더하여졌기 때문에 부정하다고 여기는 겁니다. 세 번째, 주검, 그러니까 시체예요. 이 주검을 만졌거나 뭐 그랬을 경우 부정하게 되었다. 왜 그렇습니까? 죽음은 죄의 결과잖아요. 그래서 이 시체를 부정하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부류의 사람들을, 세 부류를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는 거예요. 뭘 의미하는 겁니까? 우선 먼저 그 가운데, 이들의 진영 가운데 누가 계세요? 예, 그렇죠. 하나님의 성막이 있고 그것 가운데 하나님이 거하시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성경은 진영 가운데 거룩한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이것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이것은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고 했었을 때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의 죄들을 밖으로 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드러나는 내 안의 죄들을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따라 내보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거룩한 삶의 시작이에요. 뿐만 아니라 우리 공동체들 가운데 드러나는 죄들, 말씀으로 드러나는 죄들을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내보내야 한다는 거예요. 죄는 개인을 사망으로 인도할 뿐만 아니라 공동체를 무너뜨립니다. 그것들이 최근에 여러 가지 드러나고 있는 상황들 가운데 여러분 드러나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는 없어요. 다만 이것들을 이제 진 밖으로 내보내고 다시 회복되었을 때, 우리가 회개로 회복되었을 때 다시금 하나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최근에 이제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교회도 여러분 상황에 따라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 소견에는요, 단지 그 변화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이 드러나는, 우리 안에 들어있는 모습들, 그러니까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드러나는 시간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모르고 있었지만 참 이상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죄라는 것도 발견하게 되는 그런 시간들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다루어 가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서 다루셨듯이 우리를 빚어가신다는 거죠. 여러분, 한때는 잔해하던 기계라고 그런 그 평가를 받았던 레위가, 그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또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그런 과정을 겪고 나서 그는 레위 지파로, 거룩한 레위 지파로 구별되게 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제사를 돕는 자들로서 서게 되는 것이죠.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그 인도하심을 따라 그 하나님의 평안과 성장을 경험하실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요. 그런 기대를 가지고 다음 주 우리 민수기 5장부터 10장까지 이제 마지막 떠날 준비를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본격적으로 광야가 이제 진행이 되는데 다시 한번 마무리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주간 편안하시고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